아이들이 얼차려를 받는 이 영상. 최근 나이키가 공개한 광고인데요.
언제까지 듣고만 있어야 되는 거지? 이 머리가 도움이 되긴 해.
여러분, 학창시절에 1등 많이 해봤어요? 우리 사회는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다 라는 말이 유행어처럼 번질 정도로 과정보다는 결과 중심인 성적지상주의 경향이 있죠. 이런 성적지상주의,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서 하는 스포츠에서도 빠지지 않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스포츠 등수는 직접적인 보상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더 치열하게 경쟁했잖아요. 저학년 때는 이 손등에 1등, 2등 찍어주는 도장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고학년 때는 수행평가 점수를 위해서 억지로 운동을 했었죠. 또 그때 체육 시간에 얼차려도 많이 받고 선착순에 들기 위해 달리기도 하고, 교내 운동팀에서는 군기다 뭐다 해서 여러 사건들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프로 스포츠 세계에서도 여전히 할 말 하 아닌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1등만 기억하는 냉철한 스포츠 세계 속에 살다 보니 우리도 점점 운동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고 시작도 전에 뭔가 결과를 내야만 할 것 같고 그렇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스포츠는 성적을 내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즐기기 위한 거 아니었나요? 쇼트트랙의 전설적인 선수죠. 심석희 선수가 오랜 침묵을 깨고 용기 있게 등장했습니다. 최근 심석희 선수가 등장한 이 영상에서는 승패에 연연하는 것에서 벗어나 우리 이제 그냥 즐기자
솔직히 좀 즐긴다고 뭐 큰일 나는 것도 아니잖아.
라고 말합니다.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도 물속으로 계속 곤두박질 쳐도 승패는 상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스포츠를 즐기자고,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이죠. 생각해보면 우리는 전문 선수도 아니고 스포츠가 인생의 전부도 아닌데 왜 그동안 이렇게 결과에만 집착했던 걸까요? 스포츠의 가치는 꼭 이겨야만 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저 신나는 움직임, 활동일 뿐인데 말이에요. 요즘 홈트나 새로운 운동에 도전하면서 어제의 나보다 한 발짝 더 성장한 모습을 스스로 기록하고 인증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죠. 몇 해 전에는 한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가을 운동회 달리기 경기에서 연골 무형성증을 앓는 친구의 손을 잡고 모두 함께 1등으로 들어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줬었는데요. 이처럼 그저 모두 함께 있는 그대로의 스포츠를 즐기면 되는 겁니다. 스포츠는 누군가를 위해 보여줘야 하는 트로피가 아니라 내 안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일깨울 수 있는 일이죠. 영상 속 심석희 선수와 여러 스타들의 목소리처럼 우리도 이번 여름에 새로운 스포츠 함께 배우고 즐겨보는 거 어때요? 저는 서핑을 한번 배워보고 싶네요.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